평창올림픽 이제 2월에 시작하네. 이제 한 달여 남았는, 한 달 정도 남았죠 아마. 그거 하고 이제 3월에 패럴림픽 하고 지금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데 대테러. 자,
내년 2월 평창 동계올림픽 개막을 앞두고 정부가 안전올림픽을 위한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는데요. 평창올림픽 개폐회식장에서 대규모 대테러 종합훈련이 진행됐습니다. 그 현장을 이혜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해서 누가 갖고 있죠 지금? 저 미스터 박 해석해 봅시다.
The next year, February, prior to the openings of Pyeongchang Winter Olympics, the government is fully preparing for the readiness no for the readiness of Olympic security.
Security는 이따가 또 잠깐 얘기해야 되는데 뭐 가능할 거는 같은데 일단 뭐 Safe Olympics 이런 말도 그냥 있어요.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자, 일단 계속 해주시면
네. In the openings and closing, the stadium for the Pyeongchang Olympics, the anti-terror combined drill combined practice had been proceeded.
Proceed를 굳이 써야 되겠으면은 그냥 proceed라고 해야죠. 그냥 그러니까 proceeded.
Proceeded.
네, 수동으로 쓰지 말아야 되고요. 그냥 훈련 진행은 그냥 conducted, 뭐 carried out 이런 거고. 그 개폐 식장 할 때 어떤 경기장 형태로 갖춰진 게 확실하면 stadium인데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행사장 같은 거 할 때 그 장이라고 할 때는 그냥 제일 무난한 게 venue죠. venue. The venue for opening and closing ceremonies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언제를 앞두고 할 때 그 좀 임박한 그런 기간을 얘기를 할 때 앞두고는 in the run up to, in the lead up to 이렇게 이제 쓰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대테러 할 때 그 안티라고 쓰면은 그거는 뭐라 그랬죠?
반테러.
반테러죠. 반테러가 있고 대테러가 따로 있어요. 우리나라 대테러 센터도 있는데요. 정식이. 그러니까 반테러는 그 사전에 미연에 방지하는 개념이고 대테러는 사후 대응 성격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counter terrorism. 그 다음에 이제 comprehensive라고 우리나라 말에는 해석들 곧잘 나오는데 저쪽에 그 종합훈련할 때 뭘 넣어야 돼요? 정식은? 저것도 좀 얘기 드렸던 것 같은데요. 얘네는 synthetic이라고 한다 그랬어요. Synthetic. 그래서 그 종합훈련할 때 저 synthetic training 이렇게 쓰는 게 정식인데요. 거기에 이제 밑에 그 예문에도 이렇게 넣어드린 거 보면 Fleet Synthetic Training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풀이해 놓은 거 보면 all warfare areas 뭐 등등등 이렇게 해서 all phases of 모든 거 하나 빠짐없이 전부 다 이렇게 종합 세트로 갖추듯이 뭔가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synthetic이 정식이에요. 정식. 그리고 이제 그거 아니더라도 여기에도 보면은 뭐 종합적 뭐 사고 이런 거 할 때 synthetic thinking 이러고 나오고 그러죠. 그래서 저게 뭐 인공적으로 뭔가 만든다는 그런 뜻도 있지만 뭐 combination of ideas into a complex whole 해서 뭔가 복합적으로 여러 가지를 그 어우러지게 해놓은 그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종합이라는 뜻도 있죠. 그래서 synthetic training이 정식이에요. 훈련할 때 종합훈련. 그 외에는 된 것 같고요. 넘어갑시다.